수능특강 영어 4강의 2번. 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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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ing, ing. 동명사주어. Infrastructure project에서 이건 사회 기반 시설. Infrastructure가 하부구조, 그러니까 하부구조 프로젝트, 기반시설 프로젝트. 그다음에 동명사가 주어는 항상 단수 취급, 구나 절이 주어일 땐 단수 취급한다. As는 뭐뭐 할 때, aging infrastructure에서 노후화되는 기반시설. Is repaired, retrofit. Repaired 수리되어지고 개보수되어지고 as 뭐뭐 할 때 새로운 기반시설이 is constructed 수동. 여기 위에서도 지금 수동 들어갔죠? Is repaired, retrofitted, is constructed 만들어질 때 incorporate into A into B, A를 B로 통합시키다. 동명사 주어. 미래 위험인데 기후변화 충격으로부터의 미래 위험을 디자인으로 그 다음에 construction 건설로 운영으로 통합시키는 것은 여기까지가 지금 주어. 루틴 일상이 돼야 된다. 동명사죠. Failing 하지 못하는 것. 그 다음에 take into account는 뭐뭇을 고려하다, 생각하다. 증가되어진 maintenance 유지와 운영 비용. Shortened 감소되어진 서비스 수명, 사용 기간. Failing 동명사 주어 하지 못하는 거. 스크린은 여기서 뭐 체크하다, 점검하다. 근데 스크린은 화면이란 뜻 있고 보호하다. Resilience까지가 주어고 기후변화 회복력으로부터 프로젝트를 체크하지 못하는 건 waste는 쓰레기, 그 다음에 더 많은 기반시설의 collapse는 붕괴. 그 다음 required가 앞에 있는 infrastructure를 수식해주고 여기까지가 지금 주어. Upfront cost는 선행투자 비용. Employing 동명사 주어. 사려 깊은 디자인 전략을 employing은 여기서 사용하다, 사용하는 것은 allow for는 허용하다 이렇게 되고 for 전치사니까 뒤에 ing. 상대적으로 modest 적절한 뭐 최소한의 회복력 투자를 하는 걸 허용해 준다. While still, while 다음에 ing 뭐뭐 하면서 이때 while은 뭐뭐 하면서 되고 planning 계획을 세우면서 좀 더 극단적 사건에 대한 계획을 세우면서 down the road는 그 과정에서 계속해서 cheaper than 뭐뭐보다 저렴할 수 있다. having 해야만 하는 것, 개보수해야 되는 거죠. 하부 구조를. from scratch는 처음부터. 만약 상황이 worsen 안 좋아진다면 예상됐던 것보다. 해석하게 되면은 사회 기반 시설을 좀 지우고 갑시다. 여기까지가 지금 주어니까는 사회 기반 시설을 디자인하고 만들고 운영하고 업그레이드하고 마침내 폐기하는 것은 expensive process, 비싼 과정일 수 있다. 노후화된 기반 시설은 개보수되고 repaired, 수리되어질 때 그리고 새로운 기반 시설이 만들어질 때 기후 변화로부터의 미래의 위험을 그들의 건설과 운영에 포함시키는 것은, 통합하는 것은 일상이 돼야 된다. 내용을 조금 정리하고 갈게요. 기반 시설을 디자인 빌딩 하는 건 되게 비싸. 그 다음에 노후화된 infrastructure가 이제 고쳐야 돼. 그리고 새로운 게 만들어져. 옛날 게 없고 새로운 걸 만들어. 그럼 기후 변화의 미래의 위험을 갖다가 새로운 걸 만들 때 그 디자인과 건설과 운영에 포함을 시키는 건 일상이 돼야 된다. 옛날 걸 없애고 새 걸 만들 때 기후 변화의 위험을 갖다 집어 넣어야 된다. 자, 그러한 위험을 고려하지 않는 것은 기후변화의 위험을 갖다가 새로운 걸 만들 디자인과 construction과 operating에 집어넣지 않게 되죠. 고려하지 않게 되죠. 이건 증가된 유지와 운영 비용이 있을 수 있고 수명이 고려하지 않으니까는 그 건설을 내가 만들었는데 그 만든 기간, 사용 기간이 되게 짧아질 수가 있단 말이죠. 기후변화 회복력에 대한 프로젝트를 점검하지 못하는 거는 여기서 앞에 나온 위험 요소를 갖다가 기후변화 요소를 갖다가 생각하지 못하죠. 이건 또 쓰레기가 더 많이 나올 수도 있고 더 많은 기반시설 붕괴가 일어날 수도 있단 말이죠. 좀 더 강한 기반시설은, 요구되어지는 기반시설은 아마 상당한 선행 투자 비용이 있을 수도 있다. 왜냐면 기후변화의 그 충격의 그 위험을 갖다 고려를 해야 되니까 돈이 조금 처음에 더 들어갈 수는 있다. 자, 그러나 사려 깊은 디자인 전략을 사용하는 거는 상대적으로 회복력 투자에 대해서 돈이 좀 적게 들 수 있고 여전히 좀 더 극단적인 날씨에 대한 계획을 세울 수 있도록 한단 말이죠. 이런 접근 방법은 처음부터 만약에 상황이 예상했던 것보다 더 나빠졌을 때 처음부터 기반 시설을 retrofit, 개보수해야 되는 것보다는 이게 이렇게 처음부터 하는 게 접근 방법이 조금 더 저렴할 수가 있게 된다. 그래서 다음 글의 요지를 찾으면은 사회 기반 투자를 다각화, 이거 아니고 이거를 사전 노후화된 새로운 거를 만들 때 아까 여기서 여기 들어갔을 때 incorporating이라 했죠. 기후변화 충격의 미래의 요소를 갖다가 디자인에다 통합하는 게 일상이 돼야 된다. 노후화된 거를 고치고 새로운 거를 만들 때. 근데 노후화된 기반 시설이 아니라 새로운 거 만들 때니까 기후변화에 대해 국제사회 이익이 없고 환경을 고려한다면 지나친 확충, 늘리자 이런 얘기 아니고 사회 기반사 여기서 고려해야 된다 이 얘기인데 여기서 이러한 위협을 갖다 고려하지 못하죠. 그럼 유지 비용과 운영 비용이 증가되고 서비스 수명이 이렇게 좀 줄어들 수가 있다. 그러니까 고려해야 된다. 또 고려하지 못하게 되면은 이런 나쁜 일들이 또 생긴다. 그 다음에 또 아까 고려하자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고려하지 않으면 이런 일이 생기고 또 고려하지 않으면 이런 일이 생긴다. 그 다음에 통합을 시키는 게 일상이 돼야 된다. 이렇게 통합을 안 하면 이런 일이 생기고 이런 일이 생긴다. 그래서 통합을 시키자 란 내용이니까 답은 5번 하면 돼요.